오늘도 먹었죠? 혈압 낮춰주는 흔한 음식. 오늘도 미역국 드셨나요? 당신이 먹은 그 해조류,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영국 연구팀이 성인 천오백팔십삼 명을 분석한 결과 해조류를 꾸준히 섭취하면 수축기 혈압은 평균 이 점 영오 밀리미터 수은주, 이완기 혈압은 일 점 팔칠 밀리미터 수은주 줄었습니다. 특히 효과가 큰 건 바로 스피루리나. 수축기 혈압은 오 점 이팔 밀리미터 수은주, 이완기는 삼 점 오육 밀리미터 수은주나 낮아졌습니다. 효과는 고혈압, 비만, 당뇨병 환자일수록 삼 배 더 뚜렷했고 사십육 세 이상 고령자에게도 좋았습니다. 수축기 혈압은 단기간에도 효과, 이완기 혈압은 십이 주 이상 꾸준히 섭취해야 의미 있는 변화가 있었죠. 단, 미역, 다시마 등 대형 해조류는 요오드 중금속 과다 우려가 있어 과도한 섭취는 금물. 적당량의 해조류, 혈압 관리에 꽤 괜찮은 선택입니다.